36번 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evelopment of the human body. 자, development는 발달이라는 뜻이죠. 뭐의 발달? 인간의 몸의 발달이에요. 맞습니까? 자, 뭐로부터? From a single cell. Cell 하면은 세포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single 아주 하나의 단세포 말하는 거죠. 하나의 세포로부터 인간의 몸의 발전이란, 발달이란 provides 이 동사예요. 주어가 development고 provides 동사입니다. 자, 제공합니다. Many examples. 수많은 예를 제공해요. Of the structural richness. 자, structural richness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tructural richness 하면은 뭡니까? 구조상의 풍부함이죠. 아, 구조상의 풍요로움을 제공한대요. 자, 어떠한 구조상의 풍요로움이냐? That부터 마지막까지 한번 가로치면 앞에 나오는 richness 꾸며주거든요. 그래서 아, 몸이 하나의 싱글 세포로부터 이제 인체가 발달을 하는데 그것이 많은 예를 제공한답니다. 구조상의 풍요로움을. 자, 어떠한 풍요로움이냐? That is possible. 가능한 풍요로움이래요. 자, 언제 가능해지는? When the repeated production. Repeated production 한 뜻이 뭡니까? Repeated 하면은 반복적인, 맞습니까? 자, production 생성이에요. 반복적인 생성. 자, of. 자, 뭐의 반복적인 생성? Random, 자, variation. 자, random variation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Random variation. Random이 뭡니까? 무작위죠, 무작위. 맞습니까? 무작위. 랜덤 말 그대로 랜덤입니다. 무작위의 variation 뭐 변이죠, 변이. 자, 무작위의 변이에 무작위로 바뀌는 그 변이의 반복적인 생성이 is combined 뭐 될 때? 결합될 때, 맞습니까? 뭐랑 결합될 때? Non-random selection. 아까는 무작위의 변이였고 여기서는 non이죠. 그러면은 아, 비무작위의 선택과 자, 그래서 비무작위의 선택과 결합될 때 자, 구조적인 풍부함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이번 문장 보시면 all phases. Phases 하면 단계죠. 모든 단계. 자, 뭐의 단계를 말하냐? Of body development from embryo to adult, adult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주어가 phases가 주어가 되겠고 exhibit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body development 하면 뭡니까? 우리 몸의 신체의 발달이죠. 자, from embryo.
Embryo죠. Embryo. Embryo 하면 뜻이 뭡니까? 우리의 그 배아 단계죠. 배아. 우리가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그 세포인 수준을 배아라고 합니다. 그래서 배아에서부터 우리가 adult, 언제가 되기까지, 어른이 될 때까지의 몸의 발달의 단계들은, 맞습니까? Exhibit, 보여줍니다. Random activities. 자, 무엇을 보여준다? 아까 위에 나왔던 random variation이랑 비슷한 뜻이 되겠죠. 자, 무작위의 활동을 보여줍니다. 어떠한 레벨에서? Cell, 자, cellular level. 자, cellular 하면은 세포의 수준에서, 맞습니까? 세포의 수준에서 이러한 random, 자, 무작위 활동을 보이고요. And body formation, 그리고 몸의 형성은 depends on, 달려 있습니다. 어디에 달려 있냐? New possibilities, 새로운 가능성들이 달려 있죠. 어떠한 가능성들, 자, generated부터 criteria까지 가로칠게요. 자, 그러면은 뭐 되는? 생성되는 가능성들 말하는 거죠. 맞습니까? By, 뭐에 의해서 생성되는? These activities, 이러한 활동들에 의해서 생성되는, 맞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말하는 이 these activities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자, 위에서 나왔던 random activities 말하는 거죠. 맞습니까? 이거 말하는 거예요. Random activities가 여기서 말하는 these activities입니다. 이렇게 random activity, random, 자, 무작위의 활동에 의해서 형성되는, 자, 새로운 가능성들에 의해 달려있다. 무엇이? 몸의 형성이. 자, 근데 또 꾸며줍니다. 어떠한 활동들이냐? 또 꾸며줘요. Coupled부터 가로치시면은, 자, 앞에 나오는 activities를 또 꾸며주는 거예요. 자, coupled 하면 해서 어떻게 합니까? 결합된, 맞습니까? 결합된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결합된. 뭐랑 결합된? Selection 하면은 어떠한 선택과 결합된, 맞습니까? 어떠한 선택? Of those outcomes. 그러한 결과들의 선택과 결합된. 근데 또 이러한 결과는 어떤 결과냐? That부터 한 번 더 가르쳐야 돼요. 자, 앞에 나오는, 자, outcomes를 또 꾸며주는 겁니다. Satisfy, 뭐 하는? 만족시켜주는, 충족시켜주는. Previously, 이전에. Built in 하면은 만들어진, 확립된 이런 뜻이죠. 이전에 확립된. Criteria 하면은 기준들이죠, 기준들. 이전에, 자, built in, 확립된 기준들을 만족시키는 결과입니다. 그러한 결과들의 선택과 결부된, 맞습니까? 자, 그래서 2번 문장은 이렇게 넘어가시고 3번 문장 보겠습니다. Always, 항상. New structure, 새로운 구조는요, is based on, 어디 어디에 근거를 두다 이 말이죠.
자, 새로운 구조는요, 근거로 둔대요. 어디에? 아, 예전의 구조에. 자, 근거로 두고 새로운 구조가 나타난답니다. At every stage. 자, 그리고 모든 단계에서 selection. 자, selection 하면 선택이죠. 선택은 favors. Favors가 뭐예요? 좋아하다, 선호하다 이 말이죠. 더 좋아하다 이 말이에요. 선호합니다. Some cells. 몇몇의 자, 세포를 선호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동사 2번 나옵니다. Eliminate. 그래서 이게 동사 1번, 동사 2번이었어요. 자, favors. 자, eliminate. 그래서 자, 어떠한 세포들을 선호하고요. Eliminate others. 다른 자, 세포들을 뭐 한다? Eliminate. 제거한다 이런 말입니다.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the survivors. The survivors 뜻이 뭡니까? 생존자들이죠. 살아남은 것들이죠. 맞습니까? 그러면 뭘 뜻하는 게 되겠어요? 아, 위에 나오는 얘네가 되겠죠. 자, selection favors some cells에서 얘네를 말하는 거죠. 자, 제거되지 않은 이 몇몇 이 세포들. 자, 얘네 살아남은 애들은요. Serve to, serve to 하는 뜻이 뭡니까? 자, 어떠어떠한 역할을 하다 이란 말이죠. 이렇게 살아남은 애들의 역할을 합니다. 자, 어떠한 역할 하냐? Produce new cells. 새로운 세포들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해요. 자, 어떠한 새로운 세포들이냐? That부터 마지막까지 가로칠게요. Undergo 하면 동사로 겪다죠. Further rounds of selection. Further 하면 뜻이 뭡니까? 더 추가적인 이 말이죠. 추가적인 자, rounds 하면은 횟수로만 횟수. 추가적인 자, 횟수의 자, selection 무엇을 선택을 맞습니까? 자, 추가적인 그 선택의 과정을 더 겪은 새로운 세포들을 produce 만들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5번 문장 보시면 except in the immune system. Immune system 하면은 면역 체계죠. 면역 체계를 제외하고 나서 자, cells 세포와 extensions 확장들 있죠. 그 위에 4번 문장에서 말했던 자, 여러 가지의 그 선택의 횟수를 겪은 이런 새로운 세포들. 자, 그러한 확장들의 자, 세포들은요. Are not genetically selected. 자, genetically 하면은 뜻이 뭡니까? 유전적으로죠. 자, 유전적으로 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positionally, 위치적으로 선택된 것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cells, 세포들과 extensions, 확장들이죠. Of the cells. 그런 세포 확장들은요. Are not genetically selected. 자, be PP죠. 수동입니다. 그래서 아, 유전적으로 선택된 것이 아니다. During development, 발달하는 과정에서. But rather are positionally selected. 자, positionally 어떻게? 아, 위치적으로 선택이 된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했습니까? Positionally 중요하니까 잘 알아놓으세요. 자, 그래서 자, 6번 문장 보시면 자, those in the right place. In the right place 하면은 자, 알맞은 자리를 말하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positionally에 관한 부연 설명이 되겠죠? 자, 그러한 those는 뭐예요? cells 말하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 세포들. 자, 이 딱 제자리에 있는 세포들은요. 자, 어떠한 세포들? That부터 connections까지 가로칠게요. 자, make the right connection. 올바른 연결 관계를 만든 자, 이 딱 제자리에 있는 세포들은요. Are stimulated. 뭐 됩니다? 활성화되죠. 맞습니까? 활성화되고요. And those. 어떠한 세포들? That don't. 자, don't 뒤에 뭐가 생략되었겠습니까, 얘들아? 자, don't 다음에 make the right connections 생략된 거죠. 그래서 올바른 자, 연결 관계를 만들어내지 못한 세포들은 are eliminated. 뭐 된다? 제거됩니다. 그래서 연결을 잘 만들어낸 애들은 활성화되고 자, 못 만들어낸 애들은 eliminated 뭐 된다? 제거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this process is, 이러한 과정은 much like, 자, 뭐와 같다? Sculpting. Sculpting 하면은 조각, 조각하는 것이란 뜻이에요. 자, 마치 조각하는 것과 같다. 이해했습니까? 그 다음 a natural consequence. Consequence 하면은 결과죠. 이러한 자연적인 결과는, 당연한 결과는 of the strategy. 이러한 전략의 자연적인 결과는 a great variability. 아, 굉장히 중요한 단어 나왔죠. Great variability. 자, 그러니까 자, 제대로 될 것들은 뭐 stimulated 활성화되고 아닌 것들은 제거되고 자, 그러한 전략의 자, 자연적인 결과. 자, 이러한 결과가 뭐냐? 자, great variability다 이 말이에요. 자, 무슨 뜻입니까? 아주 큰 변이성. 굉장히 다르다 이 말입니다. 자, 큰 변이성. 자, 변이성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From individual to individual. 개인에서 개인, 그러니까 개인마다 다 다른 변이성, 다름이 있다 이 말입니다. At the cell and molecular levels. 자, 세포와 molecular 하면은 분자, 맞습니까? 세포와 분자 수준에서 개인마다 굉장히 큰 변이성이 있다, 다르다 이 말이에요. Even though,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죠. 자, large scale structures. 자, 아주 큰 대규모의 structures, 무엇이? 뭐 구조가 맞습니까? Are quite similar. 아, 큰 구조는 상당히 비슷하지만 우리의 이 세포와 이 분자 수준에서의 자, 변이성이 굉장히 크다 이 말입니다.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보시면 우리가 한번 뭐 정리해 보시면, 자, 우리의 몸이 단일 세포에서 이제 발달을 하죠. 맞습니까? 자, 근데 그것들이 이러한 무작위의 변이 바뀌는 것과 비무작위의 선택이 결합될 때 구조적인 풍부함이 난다. 이런 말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아까 첫 번째 문장이 single cell처럼 single cell이 말하는 게 embryo 말하는 거죠. 이 배아에서 이러한 배아에서 어른까지 되는 이 단계는 자, 보여주는데 뭘 보여준다? Random activities, 무작위 행동을 보여주죠. 자, 거기에다가 또 뭐다? 이미 확립된 기준이 있다고 했죠. 이미 확립된 기준에 자, 만족시키는 결과의 선택과 결합된, 맞습니까? 이런 활동들에 의해서 자, 뭐 되는 generated 발생되는, 맞습니까? 새로운 possibility 무엇에 가능성에 달려 있다. 맞아요. 그러면서 3번 문장 이제 뭐라고 했냐면 이러한 구조들은 자, 무엇을 어떠한 세포들은 favor 선호하고 다른 것들은 제거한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서 그 생존한 그 세포들 survivors, 자, 얘네는 또 어떠한 것이다. 자, 그러한 또 자, 선택의 횟수를 또 겪으면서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낸다고 했죠. 그러면서 그 세포랑 그 세포와 그 확장들은 genetically, 자, 유전적으로 자, 선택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위치에 의해서 선택이 된다. 맞습니까? 그러면서 이것들이 꼭 뭐처럼 조각처럼, 맞습니까? 조각처럼 제자리에서 제대로 된 그러한 연결세포들은 활성화되고 아닌 것들은 뭐 된다? 제거된다. 맞습니까? 활성화되고 아닌 것들은 제거된다. 이런 내용 나왔어요. 그래서 마지막 보시면은 큰 구조로 보시면 비슷하지만 이 세포나 이 분자의 레벨에서 보면은 개개인마다 무엇이 보인다? Great variability가 보인다. 맞습니까? 주제 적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포의 무작위 변이 맞습니까? Random variation. 무작위 변이와 위치에 따라 선택이라고 했죠. Positionally 선택이 무엇을 만든다? Body, 몸 맞습니까? Make a body, 몸을 만든다. 신체를 만든다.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